아리야, 차라리 이렇게 된 거 그 다이어리 찾지 말까? 우리만 없었던 셈 치면 아무도 못 찾을 거 아니야.
뭐? 하지만 만에 하나 지산이가 그걸 한 줄이라도 읽는다면 난 낯짝을 뜯어버려야 할 거야.
아니, 뭐라고 써놨길래 낯짝을 뜯어?
아, 그래 유아야. 그 다이어리 만약 발견되면 네가 썼다고 하자. 넌 지산이를 짝사랑해온 거야.
억지 부린다고 될 일이냐? 왜 그렇게 부끄러운 다이어리를 괴물이 가지고 있었던 건데? 그런 거 혼자 생각해. 쓰지 말란 말이야!
<laughs> 이미 썼어.
부끄러운 다이어리? 내가 제일 먼저 찾아서 다 읽어 돌려줄게. <laughs> 얘들아, 막내 다이어리 찾아보자. 오가가 숨겨놨나봐.
오, 재밌겠다.
이 쓰레기들이? 나도 껴줘.
아, 무슨, 야 강수야! 이 나쁜 모가 녀석, 내 다이어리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! 어, 어, 레드 지금 소각 상태 된 거야?
레드! 휴, 잡았다.
어? 번아웃. 다리가 후들거려서 못 걷겠더라.
아, 여기 레드.
죽을 뻔했으니까.
아, 우리 레드 놀랐지?
괜찮아. 머리 하얘진 건 좀 걱정되긴 한다. 아,
번아웃 때문이야.
위험한 거 알고는 있었는데.
아, 소각 상태가 유지되는 시간은 고작 오 분 정도인데 초토화됐네. 블루 위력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?
그 정도야?
맞아. 레드 소각 상태는 급이 다르게 강한 것 같아. 여튼 소각 상태가 강해도 위험한 번아웃은 무방비니까 항상 조심해. 목숨은 하나니까.
오, 이렇게 위험한 일을 고등학생한테 맡기다니. 뭐, 월급은 많다만.
항의는 본부로 난 습관만 했어.
소각 상태 다신 못 볼 줄 알았는데 설마 레드가 될 줄이야.
지산, 지산아, 힘내.
아니 뭘. 괜찮아, 옛날 일인데.
어? 근데 나 어떻게 원래대로 돌아가? 연기 그만해. 다 들켰어. 자은이가 마지막 특공대원이지?
아니야, 그건 오렌지야.
응? 오렌지?
리더, 잘 봐. 한 명 더 있는 데다가 괴물이 데려왔는데?
넌 제대로 하는 게 뭐냐? 망도 못 보고.
공부.
학교 안 가잖아.
너희 뭐냐? 소속이랑 이름 대. 어?
소속은 지급의 라임이에요. 본명은 송다래.
본명은 왜 말해?
이름 송다래. 연령 십칠 세. 쉽게 사랑에 빠지며 사는 게 그냥저냥 즐겁다.
야, 근데 저기 파란 머리 내 취향이다.
아, 안 궁금하니까 나한테 네 취향 말하지 마. 난 쟤 싫어.
아, 나도 네가 제일 싫어하는 거 안 궁금했거든.
대충 소속 없대.
야, 권자운!
위험하게 위약이 된 신원과 메탈을 놔둘 순 없어. 본부에 잡아가자.
지금?
그렇다면 기습 공격이다!
어?